자, 우리 삼성전자를 보유하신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현재 시각 13시 18분인데 지금 장중에 2%가 넘는 하락이 좀 나오고 있다 보니까 우리 주주분들 또 매도에 대한 생각을 하시는 분들도 몇 분 계실 거예요. 본론에 들어가기 앞서 미리 말씀드리자면 지금 구간은 절대 여러분들이 매도하실 때가 아닙니다. 제가 매번 영상에서도 계속해서 말씀드리지만 삼성전자의 주가가 단중기적 관점 그리고 중장기적 관점으로도 최소한 16만원 부근까지는 올라가 줄 수 있는 이러한 재료들이 있고, 지금 구간에선 여러분들이 어떠한 재료들을 좀 생각하셔야 된다? 본질적인 재료를 생각하셔야 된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구간에서 마냥 오늘 2%가 넘는 하락이 좀 나오고 있다라고 해서 여러분들이 전혀 걱정하실 필요가 없고, 세력이라고 불리는 외인들이 지금 삼성전자의 주포인 만큼 외인들 비중 줄였나요? 여러분들 비중 전혀 줄이지 않았습니다. 외인들 12월 금리 인하가 이루어진다라고 하면은 강한 매수세 넣으면서 주가 한 번 더 끌어올려 놓을 거니까 지금 구간에서는 절대 매도하지 마세요. 추가 매수 타점은 아니라고 하더라도 지금은 매도하실 부분은 절대 아닙니다. 차라리 내가 삼성전자를 들고 있다 하시는 분들은 관망하시는 게 낫다라고 좀 미리 말씀을 드릴게요. 오늘 영상에서 삼성전자의 주가가 단중기적 관점 그리고 중장기적 관점으로도 올라갈 수밖에 없는 본질적인 근거에 대해서 제가 전부 다 설명해 드려볼 거고요. 이 시황적인 부분까지 여러분들께 좀 알려드려 볼 거니까 오늘 영상 좀만 집중해 주세요. 여러분들 영상 시작하기 전에 저에게 큰 힘이 되는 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코스피 지수는 좀 빠졌고 코스닥은 좀 크게 반등이 나와주고 있는데 3900 라인을 지켜준다라고 하면은 이 구간에서 12월 이전까지 매물 소화 과정을 거친 다음에 올라가 주는 게 베스트라고 저번 영상에서 말씀드렸고, 지금은 우리가 우려감을 가질 구간은 전혀 아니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애초에 어제 장 막판에 매도 물량이 좀 나왔죠. 그렇기 때문에 오늘까지도 당연히 코스피 지수 어떻게 될 수밖에 없었다. 좀 눌릴 수밖에 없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오늘 좀 크게 반등이 나왔잖아요. 그 이유가 뭐냐면은 최근에 60일선을 좀 강하게 이탈했습니다. 지금 현재 시장에 고객 예탁금보다 신용잔고에 대한 투자금이 더 많이 유입이 되어 있는 만큼 어떻게 될 수밖에 없어요. 60일선을 이탈하게 된다라고 하면은 투자자들의 투심 위축으로 인한 매도 물량이 나올 수 있고요. 반대 매매에 대한 매도 물량이 또 나올 수 있단 말이야. 그렇기 때문에 그걸 세력들이 받아서 지금 어떻게 한 거예요? 올려놓은 거예요. 그리고 결국에 코스피 같은 경우에도 아직까지 하락 추세로 전환이 됐다, 전환이 되지 않았다, 전환이 전혀 되지 않았다. 매물대 소화 과정을 거칠 수밖에 없는 구간이 바로 3900에서 4100 사이다 라고 좀 말씀을 드릴게요.
그래서 오늘 삼성전자 주가 왜 빠지고 있냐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있을 텐데, 이전에 뭐예요 여러분들? 본전 찾기 매도 물량이 나올 수밖에 없는 구간이죠. 보다 거래량이 터졌었던 구간, 바로 10만원대 부근이 본전 찾기 매도 물량, 즉 저항권이라는 거예요. 저항을 받을 수밖에 없었던 구간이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일부 매도 물량이 나오고 있고 금일 미장도 휴장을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혀 이러한 리스크가 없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오늘 외국인들의 매도 물량이 나오고 있는데 여러분들이 전혀 걱정하실 필요가 없는 게 이 외국인들은 아직까지도 정말 많은 비중을 들고 있습니다. 얘네가 고점 대비해서 차익 실현 물량을 좀 만들어내긴 했었으나 결국에 고점 대비해서 비중이 얼마나 줄었어요? 맞아요. 0.4%도 줄지 않았습니다. 아직까지도 많은 비중을 들고 있다라는 거예요. 보시면은 매수세가 강하게 들어왔는데 그에 따른 매도 물량이 나왔어요? 전혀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이 삼성전자가 주가 급상승함에 있어서 개인 투자자들의 매도 물량을 받으면서 외국인들이 올려놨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그렇기 때문에 1파, 2파, 3파 구간에서 여러분들 윗꼬리가 강하게 형성이 되어 있는 걸 심심치 않게 볼 수 있습니다. 이게 뭐예요? 개인들의 차익 실현 매도 물량, 그리고 이전에 물려 있었던 본전 찾기 매도 물량이 나올 수밖에 없는 구간에서 나왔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구간에서는 완벽하게 외국인들이 주도권을 가지고 있는데 이 외국인들이 개인 투자자들의 매도 물량까지 받으면서 주가를 올려놨기 때문에 여기서 주가가 하락한다, 여기서 33일선을 강하게 이탈하면서 122일선의 지지 테스트 받고 올라온다? 그러면 누가 가장 큰 손실을 봅니까 여러분들? 당연히 외국인들이 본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일은 있을 수 없다. 결국에 오늘 우리가 봐야 되는 건 이 10만원 부근을 지켜주냐 아니면은 10만원 구간을 이탈하냐에 있어서 우리가 좀 중요하게 봐야 되는 구간이고, 결국에 삼성전자 주가가 올라갈 수밖에 없는 재료들이 무궁무진하게 나와주고 있습니다. 우선 어떤 게 있습니까 여러분들? 금리 인하에 대해서 우리가 얘기해 봐야 되겠죠. 이 기사를 좀 확인해 보시면은 비둘기파 연준 인사들 금리 인하 지지에 속속 합류. 원래 이 고용지표 FOMC 이전 고용지표가 최근에 발표가 됐었는데 그때 금리 인하 확률 몇 퍼센트였어요? 맞아요. 4대 6이었습니다. 여러분들. 안 한다가 6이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외국인들이 계속해서 매도 물량을 좀 만들어냈었는데 최근에는 이 판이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존 윌리엄스가 금리 인하의 지지에 대한 기사를 좀 내비친 이후에, 발언을 한 이후에 금리 인하 확률 바로 70%까지 올라갔고요. 그 이후에 비둘기파 연준 인사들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금리 인하 지지에 속속 합류하고 있다. 이 비둘기파 연준 인사들은 FOMC에 있어서 투표권을 가진 사람들입니다. 그런 만큼 당연히 금리 인하 확률 어떻게 될 수밖에 없어요. 올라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비트코인도 그렇고요. 미증시도 그렇고요. 기술주 그리고 성장주들 어떻습니까? 다시금 반등이 좀 나와주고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잖아요. 애초에 외국인들이 삼성전자에 강한 수급을 넣으면서 주가를 끌어올렸었던 이유가 뭐예요? 바로 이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값이었어요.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어떤 게 있었어요? 엔비디아와의 협력도 있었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 금리 인하가 된다라고 하면은 당연히 지금 많은 비중을 들고 있는 이 외국인들이 어떻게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 매수세를 한 번 더 집어넣으면서 오파에 대한 상승을 크게 만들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는 거 여러분들 절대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최근에 이 엔비디아의 GPU와 구글의 TPU가 이 맞붙는다. 그래서 구글이 주가가 올라가게 되면 엔비디아가 떨어지고 엔비디아가 올라가게 되면 구글이 떨어지는 모습을 심심치 않게 좀 확인할 수 있었잖아요. 하지만 우리가 삼성전자, SK하이닉스의 입장에서 봤었을 때 여러분들 어때요? 모두 웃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누가 이겨도 전혀 상관이 없다라는 겁니다. 오히려 수혜를 받을 수밖에 없는 현 상황에 들어왔다라고 좀 보시면 되는데, 보시면은 구글이 직접 만든 인공지능 AI 추론 반도체 칩 TPU가 좋은 평가를 받으면서 국내 반도체 업계가 들썩이고 있다. 이 GPU로 대표되는 AI 가속기 절대 강자인 엔비디아 어깨를 나란히 할 만한 경쟁자의 등장으로 관련 시장이 어떻게 될 것이다? 더 커질 것으로 전망이 된다. AI 가속기 필수품인 이 HBM과 D램 등 메모리 반도체 납품하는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는 물론 반도체 제조 장비 업체들도 수혜가 예상이 되는 상황입니다. 그런 만큼 지금 구간에서 우리가 삼성전자를 매도할 필요가 있을까요? 전혀 매도할 필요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증권사들에서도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삼성전자의 목표가를 계속해서 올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보시면 그 이유가 구글 TPU 수의 기대감이 확산이 됐다라는 거예요. 여기 보시면은 KB증권은 TPU를 통한 구글의 AI 생태계 확장이 향후 삼성전자 메모리 공급 선단 공정 파운드리 가동률 상승, 그리고 제미나이 AI에 따른 갤럭시 판매 증가 등으로 이어질 수 있다라고 분석을 하면서 어떻게 됐다? 목표 주가를 최고치인 17만 원까지 상향시켰다. 그 밖에도 이 외국계 메이저 창구인 시티그룹에서도 어떻게 했습니까, 여러분들? 삼성전자 그리고 SK하이닉스의 목표 주가를 계속해서 올리고 있는 상황이죠. 그런 만큼 우리가 전혀 지금 삼성전자의 주가가 떨어지고 있다라고 해서 매도할 필요가 없다라는 거예요. 절대 매도하시면 안 된다라고 여러분들께 좀 말씀드리고 싶고, 삼성전자의 주가가 올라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럼 몇몇 우리 주주분들은 이런 말씀하실 수도 있습니다. 지금 AI 버블론이 최고조에 다다른 만큼 우리도 매도를 해야 되는 거 아니냐, 단기적 눌림목이 만들어질 수도 있는 거 아니냐라고 걱정을 하시는 주주분들 계신데, 제가 예시를 하나 드릴게요. 여러분들 2008년에 이 애플에서 아이폰을 스마트폰 생태계를 구축시켜 놓겠다라고 발표를 했습니다. 그에 따라서 어떻게 됐겠어요? 당연히 기대값이 선반영되면서 주가가 올라갔었죠. 강하게 올라가다 보니까 이때 여론이 뭐라고 말을 했냐? 아이폰 버블이다, 스마트폰 버블이다, 되겠냐? 라는 발언을 했는데 지금 보니까 어때요, 여러분들? 성공적인 사례 중에 하나잖아요. 그런 만큼 이 AI 버블론에 있어서 우리가 크게 신경 쓸 필요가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최근에 엔비디아의 실적 발표 여러분들 확인하셨잖아요. 안 좋았나요? 아니에요. 역대급으로 좋은 실적 발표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삼성전자, SK하이닉스도 어때요? 계속해서 영업이익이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는 레포트가 나오고 있는 만큼 여러분들이 지금 구간에서는 본질적인 근거를 생각하셔야 되고, 본질적인 근거 중에서 가장 첫 번째가 뭐예요? 이 기업이 발전할 수 있는가, 즉 실적을 우리가 얘기해 봐야 된다라는 겁니다. 이 실적을 확인해 봤었을 때 결국에 삼성전자의 주가가 어떻게 될 가능성이 매우 높다? 올라갈 수밖에 없는 가능성이 높다. 마냥 주가가 떨어지고 있으면 우리가 어떻게 할 수 있는 기회라고 좀 생각을 해야 돼요. 추가 매수하면서 비중을 늘려갈 수 있는 기회다라고 여러분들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이거는 저 혼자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이 메이저 창구들에서도 어떻게 하고 있어요? 메이저 증권사들도 삼성전자 AI 거품론에도 여전히 살아. 이러한 얘기가 계속해서 나오고 있다는 거 여러분들 절대 좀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시 삼성전자로 들어와서 지금 주가가 눌리고 있어요. 이 외국인들의 매도 물량이 좀 나오고 있고 기관은 또 잡고 있는데 전혀 걱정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삼성전자에 별다른 악재가 나왔냐? 아니에요. 엔비디아 주가가 하락했냐? 아닙니다. 미장 쉬었습니다. 휴장했습니다. 그런데 외국인들이 팔고 있는 건 제가 도입부에 말씀드렸죠. 이전에 본전 찾기에 대한 저항을 받을 수밖에 없는 구간이고 이 10만원대가 뭐예요, 여러분들? 매도 물량이 나올 수밖에 없는 구간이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우리가 봐야 되는 건 이 10만원 선을 이탈하느냐 아니면은 이탈하지 않고 지지를 받고 좀 반등이 나와 주느냐에 대해서 우리가 계속해서 확인해 봐야 되고, 전혀 지금 구간을 매도하실 부분은 절대 아니다 라고 확실하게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나는 삼성전자 좀 장기적으로 보고 있다, 한 1년 정도 길게 보고 있는 상황이다 라고 하시는 우리 주주분들 계실 것 같아서 제가 한 가지 표를 좀 들고 와봤습니다. 이 표가 뭐냐면은 1980년부터 2024년까지 무려 44년이라는 기간 동안 11번의 금리 인하를 통계적으로 모아놓은 자료를 제가 좀 들고 와봤어요. S&P 500인데 보시면은 Expansion이 뭐예요? 경기가 좋았을 때 한 금리 인하, recession이 뭡니까? 경기 침체기일 때 한 금리 인하, all rate cut cycles가 둘 다 모아놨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우리가 all rate cut cycles만 봐도 여러분들 어떻습니까? 결국에는 올라가는 모습을 좀 보여줬죠. 경기가 좋았을 때나 나빴을 때나. 그리고 우리가 지금 봐야 되는 건 이 파란색 지표인데 정말 현 상황과 똑같이 흘러가고 있다라고 여러분들께 좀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보시면은 금리 인하 이전에 어떻게 돼요? 맞아요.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값으로 수급이 들어옵니다. 그리고 금리 인하가 되면 어떠한 현상이 생기냐? 돈의 가치가 떨어지잖아요. 그럼 상대적으로 시장에 많은 외국인들의 수급이 들어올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한 번 더 수급이 들어와요. 한 번 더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올려놓습니다. 그리고 어떻게 돼요, 여러분들? 세 번째 달에 눌렸다가요. 이번에도 뭐예요, 여러분들? 세 번째 달 이 12월에 대한 불확실성이 최고조에 다다르면서 눌렸다 갔습니다. 그 이유가 뭐예요? 경기가 안 좋았을 때는 금리 인하가 되면서 빠르게 회복할 수 있고 인플레이션으로 가는 걸 막기 위해서. 하지만 지금 상황이 뭡니까, 여러분들? 고용시장을 회복해 놓겠다라는 의미로 금리 인하를 가져갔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전 상황과는 좀 다르다. 이렇게 크게 눌렸다, 크게 눌리지 않았다, 크게 눌리지 않았고 지금 트럼프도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금리 인하 계속해서 지지하고 있잖아요. 그런 만큼 이번에는 어떻게 될 수 있다? 결국에 크게 올라갈 수 있다. 그러니까 제가 여러분들께 이걸 좀 보여드리는 이유는 금리 인하의 끝은요, 무조건 상승이라고 좀 생각을 하시면 돼요. 돈의 가치가 떨어진 만큼 당연히 주식시장에 많은 수급이 들어올 거고요. 뭐 기업들은 돈 빌려서 뭐 할 거고요. 바이오 섹터들도 돈 빌려서 뭐 할 거고요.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상승하는 부분이 나올 수밖에 없다. 그리고 삼성전자는 본질적인 재료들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고 본질적인 재료인 첫 번째 실적이 우상향 될 수밖에 없다. 그리고 없는 상황이다 라고 여러분들께 좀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주가가 좀 떨어졌다고 사실 걱정하시는 주주분들도 계실 거고 신경 쓰실 우리 주주분들도 계실 건데 제가 말씀을 드리자면은 <laughs> 전혀 신경 쓸 필요가 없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정말 주가가 올라갈 수밖에 없고 앞서 보여드렸다시피 우리가 상식적으로 좀 생각을 해보자고요. 외국인들이 비중이 원래 여기였어요, 여러분들. 이 구간에서 여기였죠. 비중이 낮았는데 개인들이 많은 비중을 들고 있었잖아요. 근데 주가가 올라감에 있어서 외국인들 비중이 어떻게 됐다? 같이 올라갔다. 그리고 개인들 비중은 어떻게 됐어요? 같이 내려갔죠. 그렇다는 건 뭐예요? 제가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개인들의 매도 물량을 외국인들이 받아서 올려놓은 상황이다. 그렇기 때문에 현 구간에서 외국인들의 평단가가 어떻게 되겠습니까? 계속해서 높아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겠죠. 맞죠, 여러분들? 왜? 주가가 올라가면서 얘네가 비중을 늘려갔으니까. 그렇기 때문에 높게 형성되어 있는 평단가를 지금 구간에서 매도 물량을 내면서 주가를 뺀다? 얘네가 고작 한 주당 2만원 이득 보려고 이러한 매수세를 넣는다? 말이 된다고 생각을 하십니까, 여러분들? 절대 말이 안 된다는 겁니다. 세력들은요, 어떤 식으로 개인을 터냐? 우선 세력들이 하락형 매집 패턴 이으면서 밥그릇을 그려가는 게 이 구간에서 예를 들어 볼게요. 밥그릇을 그리면서 개인들의 매도 물량을 받고요. 다시금 주가를 올려놓는 게 세력들의 목표입니다. 그런 만큼 세력들이 지금 구간에서 개인들 매도 물량 다 빠졌는데 뺄 이유가 있다 없다? 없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최소한 1년까지는 우리가 봐야 되겠지만 저는 여러분들 그래요. 정말로 17만원 아니 20만원 이상까지도 올라갈 수밖에 없고 지금 삼성전자 주가 여러분들 저는 정말 저평가되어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 만큼 우리 주주분들께 계속해서 매수하셔야 된다. 대신 외국인들이 지금 많은 주도권을 가지고 있는 만큼 외국인들이 비중을 줄여나가는 시그널을 우리가 포착했었을 땐 어떻게 해야 돼요? 같이 매도를 좀 가져갈 필요는 있겠죠. 분할 매도를 통해서 현금성 자산을 확보해놓고 어차피 삼성전자 지금 파이프라인 뭐 재료 여러분들 확실하잖아요. 그런 만큼 눌림목이 만들어졌었을 때 우리가 저점 매수하는 게 수익은 극대화하면서 손실은 최소화할 수 있는 매매 기법이겠죠. 어차피 저희 채널에서 여러분들께 영상에서 전부 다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오늘 매수하는 게 좋겠다. 오늘 매도하는 게 좋겠다. 이때는 이래서 주가 빠졌다. 이때는 이래서 주가 올랐다. 전부 다 말씀을 드리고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한 번만 눌러주시고요. 구독 눌러주시면 여러분들 이 영상을 빠르게 알고리즘이 여러분들 그 유튜브에 빠르게 좀 띄워주거든요. 그런 만큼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또 내일 삼성전자 영상으로 좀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